안녕하세요. 오늘은 볼거리가 가득한 복합문화공간 이진상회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오천여 평의 복합문화공간으로 카페뿐만 아니라 산책로와 온실, 레스토랑, 도자기 상점이 함께 있어서 볼거리가 많은 카페입니다. 이진상회 카페로 들어서기 위해서는 넓은 정원을 지나가야 하는데요. 도자기의 도시 이천을 대표하듯 예쁘게 진열된 도자기 소품들이 마치 동화 속에 온 듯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카페 푯말을 따라 이동해 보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빈티지한 매력이 느껴집니다. 카페 외부와 연결된 온실 같은 공간에 카운터와 진열대가 있고 그 옆으로 취식이 가능한 테이블들이 놓여 있습니다. 사방으로 개방된 시야와 바닥 패턴이 야외에 앉아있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생김새는 다르지만 빈티지한 가구들이 저마다 다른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베이커리 진열대는 스마트 sneeze guard로 위생에 신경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기에도 고급스럽고 위생이 중요한 요즘 같은 때에 더욱 빛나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실내 자리들을 둘러볼까요? 구십 년대 유럽 방식으로 지어진 건물을 리모델링한 공간인데요. 전반적으로 앤틱한 소품과 식물들의 조화가 이색적입니다. 규모가 큰 대형 카페이지만 각자 다른 공간 연출로 아기자기한 매력이 있습니다. 곳곳에 소품들이 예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고 구석 공간을 활용하여 독립적이면서도 이색적인 자리들이 많습니다. 통창으로 카페 분위기를 즐기기에 좋은 개방적인 자리와 야외 테라스도 있습니다. 건물 밖으로 조성된 숲길을 따라 산책하며 실내 공간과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산책로를 걷다 보면 커다란 온실이 나오는데요. 천장까지 투명하여 채광이 좋고 자연과 하나된 분위기입니다. 온실 밖 풍경을 해치지 않는 낮은 나무와 형형색색의 꽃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겨울과 녹음이 지지 않는 계절에도 따뜻하게 시간을 보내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본관 주변으로 수많은 도자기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 걸음걸이가 조심스러워집니다. 도자기 명소답게 이천 지역의 다양한 도자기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이색적인 포토존이 많아서 다양한 사진을 찍기에도 좋네요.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발걸음과 눈동자가 바빠집니다. 산책로에는 동상을 비롯하여 조각작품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나무에 둘러싸인 잔디 정원에서 자연을 만끽해보세요. 하늘 위로 뻗은 웅장한 나무가 발걸음을 더욱 설레게 하네요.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팔천 원 사이며 베이커리 카페답게 각양각색의 다양한 빵을 판매합니다. 카페에서 판매하고 있는 베이커리는 메종드 뿌티푸르에서 운영하는 제품으로 화려한 케이크부터 기본에 충실한 빵, 아기자기하게 장식된 타르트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이천 특산품인 쌀을 이용한 메뉴와 옹기를 활용한 메뉴가 인상적입니다. 전구간 금연구역이며 주차장 앞 흡연구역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볼거리가 가득한 복합문화 베이커리 카페 이진상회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